사주 몇 번 봤는데 어디서 을미일주, 어디에서는 병신일주, 네, 라고 하는데, 을미, 병신, 그런데요. 이 밀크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간이 야자시 조자시를 묻는 것 같아요. 야자시 조자시. 저는 이십삼 시 삼십 분 넘어가면 다음날로 치거든요. 이십삼 시 삼십 분이 넘었는지 한번 보세요. 병신일주일 확률이 좀 높죠. 병신일주죠, 그러면. 음. 야자시, 야자시 조자시에 대해서 제가 어, 어, 음력이구나. 제가 예전에 설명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 오양님. 야자시 조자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게 있어요. 이것을 이제 뭐 야자시다 조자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예, 그냥 병신이에요. 을미가 아니고 병신이에요. 을미로 나오는 만세력은 야자시 조자시를 선택한 건데, 그게 좀 그렇죠. 왜냐면 어, 인식 범위이긴 하지만 시간이라는 게 그 어차피 열한 시, 그러니까 열한 시 삼십 분이 되면 자시로 하자 해가지고 그 각 시간대에 삼십 분에서부터 두 시간을 끊어서 쓰거든요. 근데 왜 하필 야자시 조자시만 만들어 갖고 자시에만 그렇게 야자시 조자시를 나누냐라는 거거든요. 시간은 앞으로 가는 거지 뒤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을미일주가 아니라 병신일주가 맞죠. 시간 개념이라는 거잖아요. 병신일주예요. 병신일주. 고양이 왕왕님 반갑습니다. 이거 설명을 해드려요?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네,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열두 시라고 칩시다. 열두 시라고 쳐요. 이렇게 열두 시입니다. 그러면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시간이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요렇게 다가오는 거잖아요. 크기가 이래. 이렇게 다가오는 거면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우리가, 열한 시 그러니까 이상한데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자시가 시작돼 가지고, 어, 공한 시 삼십 분까지 자시라 하자라고 얘기를 해놓고, 어, 열한 시, 아니, 공한 시 삼십일 분부터, 삼십일 분부터 또는 삼십 분, 삼십 분? 이십, 예, 삼십 분부터 그래요. 삼십 분부터 공한 시 삼십 분부터 공삼 시 이십구 분까지 삼십 분부터 예, 인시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인시라고 얘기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인시로 이제 넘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왜, 여기는 왜, 여기는 왜 그 두 시나, 두 시나, 두 시, 이십 시가 됐네. 두 시나 뭐 세 시 이럴 때 끊어가지고 야이, 야축시 뭐 조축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축시 그러냐 이거죠. 그렇잖아요. 시간의 경계는 분명 열두 시가 우리가 인식하는 시간이에요. 열두 시라고 하는 것이 인식하는 시간인데 왜 열두 시부터 안 하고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했느냐 그러면 우리가 동경 기준시를 쓰거든요. 아직도. 그러면 동경에서 열두 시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동경에서 해가 뜨는 시간이 예를 들어서 여섯 시라고 합시다. 여섯 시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까지 그 햇빛의 영향력, 그러니까 태양의 힘의 영향력이 삼십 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뜬다고 치자고요. 가끔 우리가 그 티비 같은 데서 보면 또는 구글 어스 같은 거 보면 태양이 떠 있는 지역하고 떠 있지 않는 지역하고 그림자 차이가 명확하게 나거든요. 그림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지구가 자전을 하면서 그 그림자가 없어지거든요. 네, 어둠이 살짝 물러가는 그런 게 보여지거든요. 지구 돌아가는 걸 보면. 그런 것처럼 태양의 힘이 작용하는 것이 그렇게 천천히 이렇게 빛이 어둠을 물리쳐내고 이제 밀, 어둠이 밀려나가는 것이 보여지는 거예요. 시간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동경에서 여섯 시가 해, 여섯 시에 해가 떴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여섯 시 삼십 분에 해가 뜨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아, 그러면 우리가 시간 단위를 동경이라고 하는 데에서부터 삼십 분을 늦춰서 쓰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기운이 그렇게 다가오니까, 태양의 기운이 그렇게 다가오니까 그렇게 쓴 거거든요. 그러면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자시 그랬는데 왜 이 자시를 열두 시 넘어서는 뭐 조자시 그러고 열두 시 이전은 야자시 그래가지고 그 전날 날짜를 쓰느냐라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간이 그냥 이십삼 시 삼십 분이 딱 돼버리면 다음날로 넘기는 게 맞아요. 우리 인식 범위가 열두 시부터 다음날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기운이라고 하는 것이 열두 시에 다음날 기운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다음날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오양님이 질문하신 거는, 어, 오양님이 질문하신 거는 그냥, 예, 병신날이에요. 답변 됐죠? 병신날이에요, 병신날.